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 곁에서 마음을 나누는 황혼TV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 말을 주고받으셨나요? 누군가의 말에 힘을 얻기도 하고 또 어떤 말에 마음이 다치기도 했을 겁니다. 사람의 말은 참 신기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평생의 상처를 남기기도 하죠. 그래서인지 옛사람들은 늘 말의 무게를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혜로운 말의 10가지 법칙을 나누려 합니다. 이 가르침은 법륜스님의 말씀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재미있게도 서양 철학자 쇼펜하우어 역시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인생의 해답을 찾았다고 했습니다. 세상을 오래 살다 보면 깨닫게 됩니다. 동양이든 서양이든 참된 지혜는 결국 같은 곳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요. 그럼 지금부터 한 가지 한 가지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마음속에서 아, 나도 저런 실수 한 적 있지 하며 고개 끄덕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첫 번째는 내 과거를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청취자 한 분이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젊었을 때 사업에 크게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요. 몇 년 지난 뒤 술자리에서 그 얘기를 꺼냈다가 회사 사람들 사이에서 저 사람 예전에 망한 적 있다는 소문이 돌았어요. 그 뒤로 신뢰를 얻는 게 더 어려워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때는 별것 아닌 듯 말했는데 시간이 지나 나를 괴롭히는 족쇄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말에 지나간 일은 물에 흘려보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물을 다시 거슬러 오를 수 없듯 이미 지나간 과거도 붙잡지 않는 것이 지혜입니다. 과거를 말하는 대신 오늘과 내일을 살아내는 힘을 모으는 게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두 번째는 나의 치부를 쉽게 드러내지 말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이 그래, 힘들었겠다 하며 위로해줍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그 약점을 기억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무기로 쓰기도 합니다. 이 대목에서 생각나는 옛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수수께끼를 잘 내는 어른이 있었는데 늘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약점을 농담처럼 떠벌렸습니다. 그런데 이웃이 그걸 기억해 두었다가 재판 자리에서 그대로 꺼내며 불리하게 만들었죠. 결국 그는 억울한 판결을 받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부처님은 자신을 지키리는 자신뿐이라 하셨습니다. 약점은 위로받는 수단이 아니라 내가 지켜야 할 울타리입니다. 세 번째는 돈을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청취자 이모 씨의 문자 사연입니다. 오랜만에 동창 모임에서 제 수익 이야기를 했더니 그 뒤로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괜히 자랑한 걸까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돈 이야기는 언제나 시기와 질투를 불러옵니다. 내가 잘 벌었다고 떠벌리는 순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비교와 불편함이 자라납니다.
옛 속담에 부자는 자랑하지 않고 빈자는 불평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돈은 본래 자랑거리가 아니라 묵묵히 삶을 지탱하는 수단일 뿐입니다. 조용히 쓰임새 있게 쓰는 게 더 멋지지 않을까요? 네 번째는 내 목표를 남들에게 쉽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큰 계획을 세우고 주변에 떠벌렸는데 정작 실행은 제대로 못해서 더 부끄러웠던 적. 사람들은 겉으론 잘 되길 바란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그렇게 바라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목표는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바람은 흔적 없이 흩어지지만 산은 묵묵히 서 있습니다. 목표도 그렇습니다. 떠드는 목표는 흩어지고 실천으로 세운 목표는 단단히 남습니다. 다섯 번째는 남을 도운 일을 생색내지 마라입니다. 한 청취자께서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지인을 도운 적이 있는데요. 고마워하길래 제가 몇 번 떠벌렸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당연히 해줘야지라는 태도로 바뀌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도움은 말없이 해야 한다는 걸요. 그렇습니다. 도움을 떠벌리는 순간 고마움은 사라지고 당연한 것이 됩니다. 진짜 도움은 생색내지 않는 법. 물이 흘러가듯 조용히 그리고 사라지듯 베푸는 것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여섯 번째는 가족의 비밀을 남들에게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집안 이야기를 남에게 털어놓으면 그들은 그걸 고이 간직하지 않습니다. 그저 뒷담화거리, 술안주거리가 될 뿐이죠. 옛 속담에 집안일은 집 안에서 끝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족은 나의 울타리입니다. 그 울타리를 내가 허물면 결국 바람이 불어와 집안을 흔들게 됩니다. 가족의 일은 밖에서가 아니라 안에서 품는 것이 사랑입니다. 일곱 번째는 나의 치명적인 약점은 절대 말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사람들이 공감하는 척하지만 속으로는 나를 가볍게 여기고 언젠가는 그 약점을 무기로 삼기도 합니다. 이 대목에서 떠오르는 속담이 있습니다. 내 발등은 내가 찍지 말라. 약점을 말하는 건 스스로 발등을 찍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끝까지 지켜야 할 건 내 마음의 마지막 성벽입니다. 여덟 번째는 내 철학을 아무에게나 말하지 마라입니다. 살다 보면 내 생각이 옳다는 확신에 상대를 설득하고 싶어질 때가 있죠. 하지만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억지로 설득하려 들면 갈등만 깊어지고 결국 서로 상처만 남습니다. 내 철학은 말로 떠드는 게 아니라 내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 가장 큰 힘입니다. 내가 조용히 살아내는 모습이 곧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것이죠. 아홉 번째는 친구의 비밀을 옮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 청취자분은 이런 문자를 주셨습니다. 친구의 비밀을 다른 친구에게 말했다가 결국 본인 귀에 들어가 우정이 깨졌습니다. 그 뒤로는 아무리 친해도 비밀은 비밀로 묻어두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남의 비밀을 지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곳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저곳에서는 다르게 말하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사람이죠. 신뢰는 입을 닫는 힘에서 시작됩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나의 재능을 자랑하지 마라입니다. 재능은 자랑한다고 빛나는 게 아닙니다. 자랑은 오히려 불필요한 시기와 질투를 불러옵니다. 봄이 되면 꽃은 저절로 피어나듯 진짜 재능은 말하지 않아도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지지 못하지만 덕은 사방으로 퍼진다. 내 재능도 마찬가지입니다. 말로 드러내는 게 아니라 덕으로 드러날 때 비로소 오래 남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법륜 스님의 말씀을 빌려 10가지 말의 지혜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과거는 묻어두고 약점은 스스로 지키며 돈은 자랑하지 않고 목표는 실천으로 보여주고, 사소해 보이지만 이것만 지켜도 우리의 삶은 훨씬 더 단단해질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방송이 끝난 뒤에도 여러분 마음속에 작은 등불 하나 켜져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